유럽이 드디어 러시아 에너지에서 손을 뗍니다. 2025년 10월 8일 EU 대사들이 러시아산 석유가스 수입을 단계적으로 2028년까지 전면 중단하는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러시아 에너지 독립은 첫 번째 정치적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10월 20일 EU 장관회의의 공식 표결입니다. 현재 EU의 러시아 가스 의존도는 12%, 전쟁 전 45%였던 수치에서 크게 낮아졌지만 헝가리와 슬로바키아는 여전히 러시아산 원유에 기대고 있습니다. 이번 법은 3단계로 나뉩니다. 첫째, 2026년 1월부터 신규 계약 금지. 둘째, 2026년 6월부터 단기 계약 종료. 셋째, 2028년 1월까지 장기 계약 완전 종료. EU는 이번 조치를 통해 크렘린의 전쟁 자금원을 에너지 수입에서 완전히 끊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헝가리와 슬로바키아는 여전히 러시아 송유관에 의존하며 대체 에너지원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프랑스, 이탈리아는 LNG 수입은 허용하되 원산지 철저히 확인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LNG가 러시아산이 아닌지 확인하기 위한 사전 승인 또는 통관 검사 방식에 대해 회원국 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EU는 사실상 러시아 에너지로부터 완전 독립하는 첫 번째 대륙 블록이 됩니다. 이는 에너지 시장뿐 아니라 지정학적 질서에도 거대한 변화를 예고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에너지 가격 상승, 중장기적으로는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 그리고 에너지 안보 강화가 뒤따를 전망입니다. 실제로 독일은 노르웨이 미국산 LNG 계약을 확대했고 프랑스는 원전 리스타트 계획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EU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2028년 러시아 에너지로 단 한 유로도 보내지 않는다. 그러나 헝가리의 비토 가능성, 회원국 간 이해관계, 에너지 인플레이션의 압박은 남은 3년 동안 가장 큰 변수로 남습니다. EU의 결단이 정치적 선언으로 끝날지 실질적 독립으로 완성될지 그 결과는 10월 20일 장관회의에서 첫 윤곽이 드러날 것입니다.